칠십 대 부부 둘이 있습니다. 한 쌍은 매일 티격태격하는데 금슬이 좋습니다. 다른 한 쌍은 조용한데 따로 삽니다. 뭐가 다를까요? 유명 심리학자는 공통점을 찾았습니다. 행복한 부부와 불행한 부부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. 돈도 성격도 아니었습니다. 오늘 그 비밀 들려드립니다. 이혼하는 부부, 잘 사는 부부를 비교했더니 놀라운 사실 네 가지. 문제는 내용이 아니라 전달 방식이었습니다. 뭘 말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말했느냐였습니다. 첫 번째, 말투가 관계를 결정합니다. 목소리 톤, 표정, 눈빛, 한숨소리. 국이 짜네요. 그래, 물 좀 더 넣을까? 이렇게 말하면 괜찮습니다. 국이 짜네. 그럼 물이나 타먹어. 똑같은 말인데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. 앞에는 배려가 있고 뒤에는 짜증이 있습니다. 육십오 세 남편이 말했습니다. 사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그 말투 하나가 가슴에 박힙니다. 칠십이 세 아내가 말했습니다. 남편이 한숨 쉬는 소리만 들어도 내가 뭘 잘못했나 싶어 움츠러듭니다. 전문가들이 말합니다. 관계를 망치는 네 가지 독이 있습니다. 비난하기, 무시하기, 책임 떠넘기기, 담쌓기. 이 네 가지만 안 하면 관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가족 문제입니다. 시댁, 처가, 손주 교육. 여기서도 핵심은 말하는 방식입니다. 당신네 집안은 원래 그래. 이러면 끝입니다. 나는 시댁 분위기가 좀 힘들어. 이러면 대화가 됩니다. 무엇이 다를까요? 첫 번째는 상대를 탓하는 말이고 두 번째는 내 마음을 전하는 말입니다. 세 번째, 집안일입니다. 나이 들수록 몸도 아픈데 상대는 돕지 않습니다. 육십칠 세 아내가 말했습니다. 당신은 평생 소파만 지키네. 이렇게 말했더니 남편이 이틀 동안 말을 안 했답니다. 여보, 오늘 좀 힘든데 설거지만 부탁해도 될까? 이렇게 바꿨더니 남편이 알아서 합니다. 네 번째, 서로 원하는 게 다릅니다. 남자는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여자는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. 오늘 병원 갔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. 그럼 큰 병원 가봐. 이건 해결책입니다. 많이 아팠겠다. 고생했어. 이건 위로입니다. 상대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칠십오 세 할머니가 알려준 비밀입니다. 화가 나도 일단 내 감정을 먼저 말합니다. 당신 왜 그래? 이게 아니라 나는 그 말이 서운해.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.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전하는 겁니다. 행복한 부부를 가르는 첫 번째는 말투입니다. 돈도 성격도 아닙니다. 어떻게 말하느냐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. 잘 사는 부부도 싸웁니다. 하지만 말하는 방식이 다릅니다. 오늘부터 목소리 톤을 낮추고 표정을 부드럽게 해보세요. 육십 년 함께한 사람입니다. 말 한마디로 상처 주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인생 삼막이었습니다.